부산항 연안 여객터미널로 가실 분은 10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출입문이 닫힙니다.
이번 역은 부산, 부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철도를 이용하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usan Station. Busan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assengers going to Busan Railroad Station may get off at Busan Station.
前方到站是釜山站，乘坐火车的乘客，请在釜山站下车。次は釜山駅でございます。鉄道をご利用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降りください。 철도 부산역으로 가실 분은 6번 출구로 나가시거나 지하상가 연결 통로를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출입문이 닫힙니다.
이번 역은 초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Choryang. Chorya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과학놀이 부산과학체험관으로 가실 분은 초량역 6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친구가 가르쳐주는
출입문이 닫힙니다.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로 가시는 분은 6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 도시철도 이용 중 지진이 발생했을 때는 손잡이나 선반 등 고정된 물체를 꽉 잡으시고 열차가 멈추면 안내방송과 직원의 안내에 따라 침착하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부산진, 부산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동구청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usanjin. Busanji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봉생기념병원으로 가실 분은 부산진역 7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출입문이 닫힙니다.
나도 그 쫓아먹는 거 진짜 맛있어.
비상시 출입문 개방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열차 화재 등 비상시에는 출입문 오른쪽 비상 열림장치의 뚜껑을 열고 손잡이를 화살표 방향으로 돌리면 출입문을 열 수 있습니다. 승강장의 안전을 오른쪽 손잡이를 화살표 방향으로 젖히고 양쪽 문을 옆으로 힘껏 돌리면 열립니다.
열차가 승강장 안전문을 벗어나 정차하였을 때 비상 유리문을 앞으로 밀어 비상문을 열 수 있으며 열 수 없는 고정 유리문은 유리벽 옆 기둥에 달려있는 비상용 망치로 깨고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임의로 출입문을 개방하여 하차하면 반대편 열차로 인해 사상 사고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철도 안전법에 위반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좌천, 좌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wacheon. Jwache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출입문이 닫힙니다. 이번 역은 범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부산 MBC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eomil. Beomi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부산진 시장으로 가실 분은 범일역 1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출입문이 닫힙니다.
고객 여러분, 열차가 운행 중에 부득이 급정차할 수 있으니 객실 안에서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범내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부산 교통을 사용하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범내골, 범내골. The doors are on your left.
모발이식, 탈모치료, 제모는 모모의원, 범내골역 1번 출구에 있습니다. 광고 심의팀.